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장우영티비입니다. 혹시 등기부 등본만 믿고 부동산 계약을 계획하고 계시나요? 대한민국 등기부 등본에는 공신력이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즉, 등기부 등본으로 문제가 생겼을 때 국가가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의미입니다. 황당하시죠? 등기소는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등기부 등본 발급 수수료도 받는데 말이에요. 그렇다면 어떤 서류를 믿고 계약을 해야 하는 걸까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믿을 수 있는 확실한 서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공신력 없는 등기부 등본을 대신할 만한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등기부 등본 발급 시에는 현재 유효사항만 나와 있는 것보다는 과거 말소사항을 포함하여 발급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왜냐하면 말소사항들이 같이 나와 있는 것을 보면 그 집의 권리관계에 대한 역사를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. 말소된 권리들 중에 의문이 나는 것들이 있으면 은행 같은 금융권에 직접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계약서 작성 시 특약사항을 넣는 것입니다. 계약일로부터 계약기간 동안 담보제공 및 근저당권을 설정하지 않기로 한다. 이를 위반 시에는 이 계약은 무효로 한다. 같은 조항을 넣어서 공신력 없는 등기부등본에 보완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. 마지막 방법은 제일 확실한 방법인데요. 이천일 년부터 실행되고 있는 부동산 권리보험을 활용하는 것입니다. 워낙에 사기가 많은 흉흉한 세상에 약 이십만 원 돈으로 내 소중한 부동산을 지킬 수 있다면 이것만큼 좋은 방법이 없을 것입니다. 빠른 시간 안에 등기부등본에도 공신력이 생겨서 국가가 국민을 책임져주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면서 오늘은 공신력 없는 등기부등본을 대신해 내 소중한 재산을 지킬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